맨유 공격수, 축구하는 것 귀찮아 보인다. 잉글랜드 전설의 일침. 스포티비뉴스 신희영 인턴기자. 잉글랜드의 전설적인 공격수 앨런 시어러가 후배 마커스 래시포드에게 독설을 날렸다. 맨유는 십일일 오전 네 시 오십오 분 영국 맨체스터의 올드트래포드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이십이 시즌 잉글랜드 축구협회컵 삼 라운드에서 아스톤 빌라의 일 대 영 승리를 거뒀다. 전반 팔 분 터진 스콧 맥토미니의 헤딩골에 힘입어 십육 강행 티켓을 따냈다. 래시포드는 이날 사 이 이 이 포메이션에서 왼쪽 미드필더로 선발 출전했다. 측면에서 맨유의 역습을 이끄는 돌격대장 임무를 맡았다. 하지만 경기 내내 부진했다. 슈팅 타이밍을 계속해서 놓쳤고 판단 속도도 떨어졌다. 전반 추가 시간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패스를 받아 결정적인 기회를 맞았지만 늦은 크로스 타이밍으로 무산시켰다. 후반 이십팔 분에는 메이슨 그린우드의 슈팅이 골키퍼를 맞고 흘러나왔는데 가만히 쳐다보고만 있는 등 적극성도 떨어졌다. 경기 후 래시포드를 향해 혹평이 쏟아졌다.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의 해설위원인 시어러는 올 시즌 래시포드는 모든 게 귀찮고 힘든 것처럼 보인다. 축구를 그다지 즐기지 않는 것 같다며 강도 높게 비판했다. 이어 그는 자신감이 떨어져 보였다. 불꽃이 튀지 않고 매우 평범했다. 후반전에 그린우드가 반대편 측면에서 잘라 들어오는 움직임을 했을 때도 래시포드는 가만히 서 있었다며 의지가 없어 보였다고 평가했다. 래시포드는 올 시즌 다소 늦은 출발을 했다. 지난 시즌 당한 어깨 부상 여파로 프리시즌에 수술을 받았고 작년 시월이 돼서야 경기장에 복귀했다. 복귀 당시만 해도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에딘손 카바니, 제이든 산초 등과 함께 맨유 공격진의 파괴력을 더해줄 것이라 예상됐다. 하지만 좀처럼 경기력을 끌어올리지 못하고 있다. 복귀 후 열다섯 경기에 출전해 세 골 일 도움에 그쳤다. 지난 두 시즌간 백일 경기에서 마흔세 골 이십칠 도움을 올리며 주득점원으로 활약했지만 이번 시즌은 갈피를 못 잡고 헤매는 중이다. 저작권자 스포티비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